자, 여러분들 일단은 간단하게 100뽑을 가가지고 에피 한번 노려봅시다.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에피가 딱 해서 각이 나오면 5성 만들 각 이런 거 나오면은 여러분 과금해 줄 거예요. 다이아는 일단 킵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보죠. 예, 자, 처음부터 과연, 오, 첫 번부터 장난질? 오, 이거 설마? 설마 맨 처음부터 바로 에피? 오, 키라야.
騎士キラヤ、ただいま参上。ライオンハートの騎士の栄光にかけて、必ずやあんたを守ってみせよう。
키라야 남아도는데. 야, 나 키라야 이거 5성에다가 조각이 83개 있어 임마.
共に己の道を貫こ うではないか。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진짜 리얼. 와. 설마 근데 SSR 하나가 더 나을 수도 있잖아.
理由がある。
가자. 가자 여러분. 가자. 그럴 리 없죠. 야, 이거 씨 어떡하냐. 육성 올릴 때 조각으로 올려요. 오케이. 근데 키라야 각성 안 나올까요? 각성이 나와야 될 텐데 키라야도. 자, 바로 두 번째. 오, 두 번째는 그냥 SS, 그냥 SR. 오케이. 아, 근데 지금 눈물 흘리고 있죠. 오야. 이거 어떡해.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세 번째 SR 3개. 과금은 지금 현재 한 30 정도 했을 거예요. 자, 갑니다. 좀 저렴하게 놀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발 반짝반짝 반짝반짝 원합니다. 오케이, 안 나왔고요. 아하, 자, 100연차 정도 가지고는 뭐 간에 기별도 안 하는 건가? 설마 이거 진짜 에피 안 나오는 거 아님? 이거 그 flag인데? 이거 조금 싸늘하다, 이거. 에피 안 나오는 건가 진짜? 리얼? 아, 이거 왠지 flag 꼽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에피 안 나오면 리세가요? <laughs> 지금 이 덱 버리고. 오, 잠깐만 여러분, 이거 에피각. 이거 에피각이에요. 에피각입니다. 이거는 정말 리얼로다가 에피각 가겠습니다. 에피님, 에피느님, 제발. 야, 이 새끼야.
騎士キラヤ、ただいま参上。ライオンハートの騎士の栄光 にかけて、必ずやあんたを守ってみせよう。
아, 이거 진짜 키라야 뽑기 아니냐? 아니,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共 に己の道を貫こう ではな いか。
아, what the fuck, 진짜 리얼. 키라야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조작 아닙니까 이거? 리얼로다가?
야, 진짜 이거 리얼로다가 조작이다. 정말. 와, 진짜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키라야 필요 없는데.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키라야 육성에 딜탱 지대로겠네. 그러게요. 이거 키라야 육성 만들 각이에요. 에피 얻으려고 했다가. 근데 에피 나오면은 내가 스킨을 구매해줄 텐데 이렇게 에피가 안 나오면은 이거 현금 아끼고 이득?
やあ。
<laughs> 여러분 이거 그 각인가요?
별즈맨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하고요. 야, 이거 왠지 느낌이 쎄하다. 아, 명함도 못 파고 있어요 지금. 키라야 각성 존버가요? 아, 근데 일단 명함이라도 좀 파자. 가자! 명함이라도. 오케이. 자, 여러분 이번에야말로 진짜 에피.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진짜 에피입니다. 이번에 에피 아니면은 이건 정말 조작이에요. 리얼로다가 주작입니다. 개쌉 주작 인정합니다. 진짜로 이번에 에피 안 나오면은 오케이. 자, 여러분, 자, 픽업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私が魔女の集会の代表。リンネのエフィー・グリゴリー。
자, 여러분 SSR 3개 뽑고 있습니다.
あら、坊や、かわいいじゃない。
야, 이거 이게 게임이지. 이게 일루전 커넥트지. 여러분들 소리 지르세요. 이게 게임이고 이게 일루전 커넥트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에피가 끝날 때까지 하나만 더 나와주면 바로 5성 만들어 줄 거예요. 65,000원 과금할 겁니다. 자, 일단은 명함 파는데 성공. 오케이, good job. 자, 이제 남은 건 20개. 에피 스킨 패키지는 웬만하면 사야죠. 에피 쓸 거면 당연히. 자, 한 번 더. 나머지 20개에서 반짝반짝. 아이고, 안 나왔고요. 그럴 리가 없지. 네, 안 나왔고요. 자, 마지막 한 번. 자, 이번에 반짝반짝. 이번에 행운을 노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에피업! 제발! 반짝반짝! 반짝반짝! 두 번! 네, 아니고요. 잠깐만, 여러분. 일단 지금 현재 100뽑을 했어요. 100뽑에 키라야 2개, 에피 하나예요. 근데 이대로 끝나면 뭔가 아쉽지? 더 지르겠습니다. 가자. 에피 나온다. 에피 나올 것 같아요. 에피 하나 더 먹자. 반짝. 아이고, 안 나오네요. 아이, 지랄 맞네. 자, 한 번 더, 여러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하지마, 형. 아니야. 에피 나올 거예요. 에피 먹겠습니다.
에피 갑니다. 반짝. 야, 이거 뭐냐? 이거 개사기인데? 에피 간다. 에피 간다. 에피 제발 이번에 나와야 된다. 이거 진짜로. 리얼로다가 이번에 안 나오면 사기. 아, 개사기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오케이. 자, 여러분 에피 하나가 더 나왔다고 합니다. 오케이, 완료. 자, 에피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 에피 가지고 이 키라야 이 에피 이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ギルド聖十騎士が第7位、アンジェラ・ディロス。
개뿔.
支援に参りました。あなたをお守りいたします。
자, 여러분 안젤라 명함 땄습니다. 네, 명함 나왔어요. 자, 여러분 일단 이거 좋아야 되는 겁니까? 지난주 스포 메인 <laughs> 게이득. 아, 진짜 이거 리얼 그냥 명함 판 걸로 만족해야 되나 이거? 자, 그래서 결론은 키라야 2개, 에피 하나, 안젤라 하나. 뽑기는 한 140장 정도 한 것 같네요. 아, 130장 했나? 아무튼 남은 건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키라야. 얘를
強者への道を開け。
육성을 찍는데, 야 여러분 육성 찍는데 들어가는 조각이 120개잖아. 120개를 해도 <laughs> 야, 이거는 93개가 남습니다. 상급 강화를 해도. 야, 이거 뭐야?
俺様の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는 각성 나올 때까지 존버해야 됩니까? 진짜 이 정도면은 키라야 장인 아닙니까 이거 리얼로다가. 육성 가지마요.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결론이 나왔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지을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보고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른 사람 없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